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학개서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서의 저자는 선지자 학개이고 선지자 스가랴와 동시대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본서의 기록 연대는 520년인데 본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시기가 기록되어 있어 구약 성경 중에서 연대가 가장 정확한 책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에게 성전 건축의 당위성을 일깨워 주어 16년간 중단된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한 공로가 있습니다. 1장은 학개 선지자의 책망으로 성전 건축이 재개되는 장면이 묘사됩니다. 1절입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다리오는 BC 521년에서 486년까지 다스렸고 마라톤 전쟁과 스키티아 전쟁을 치른 다리우스 히스타페스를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본절의 말씀은 성전 건축을 소홀히 한 결과이며 하나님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을 먼저 챙기려는 탐욕의 결과입니다. 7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성전 공사가 중단이 되자 성전을 지을 자재를 가져가서 그 자재로 자기들의 집을 지었던 것 같습니다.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부정한 방법으로 일을 취하면 당장은 이익을 본 것 같아도 결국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일 것이기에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말이 생긴 것 같습니다. 12절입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었더라. 학개서 1장에서는 유다 백성이 여호와의 말씀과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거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으나 이후 나라가 두 왕국으로 쪼개지면서 반역을 시작한 지 500년이 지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친 하나님을 잔인하다고 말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이 때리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